요한복음 14장 6절에 Jesus said, I am the way, 나는 길이요, the truth, 진리요, and the life, 생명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Jesus is the way, 예수님은 길인데 Jesus is my way,
Jesus is my way.
예수님은 나의 길입니다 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이제 신앙 고백을 평상시에 Jesus is my way, Jesus is my way, Jesus is my way 이렇게 여러분이 신앙 고백을 하시게 되면은 특별히 이제 예수님께서 길은 길인데 어떤 길로 역사하시느냐? 바로 내면의 길로 역사하시는 내면의 길. 자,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자꾸 사람들의 육의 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항상 눈에 보이는 걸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길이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길, 내 진로의 길, 내 사역의 길, 이렇게 그분이 그렇게 열어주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항상 뭐 기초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바로 먼저 예수님은 내 길이 되어 주시는데 어디에 길이 되어 주시느냐? 눈에 보이지 않는 길이 먼저 되어줘야 됩니다. 그것이 뭡니까? 바로 내면의 길. 내면의 길이 기초고 이 내면의 길이 열리지 않는 사람은 외면의 길을 보장받을 수가 없어요. 내면의 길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서 요한복음 14장 12절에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또한 내가 하는 그 일들을 할 것이요 또 이것들보다 더 큰 일도 하리니 라고 요한복음 14장 12절을 통하여 두 가지 예언을 주셨어요. 첫 번째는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그 사역을 그대로 하게 될 것이라는 예언이고, 두 번째는 더 큰 사역도 하게 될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을 impartation 받아서 그대로 행할 뿐 아니라 예수님의 사역보다 더 큰 사역, 30배, 60배, 100배, 1000배 이상의 더 큰 사역을 이제 행할 수 있는 사역자로 주님께서는 그 예언을 주시어서 그 예언의 성취를 누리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이 뭡니까? 바로 이와 같은 예언이, 두 가지 예언이 이루어지는 기초, 그 기초가 바로 예수님이 내면의 길이 되어 주셔야 된다.
내면의 길이 되어주는 기초가 열려야만이 외면, 눈에 보이는 사역의 꽃이 예수님의 사역과 동일한 색깔의 꽃이 피어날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제 행하지 아니했던 예수님의 사역보다 더 큰 사역의 꽃이 밖으로 눈에 보이게 꽃이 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Jesus is my way, 예수님은 나의 뭐다? 길이다. 어떤 길입니까? 내면의 길이 되어 주십시오. 내면의 길이 되어 주십시오. 자, 그래서 이 내면의 길이 되어주는 또 기초가 또 있습니다. 그 기초가 바로 7가지 죄를 회개하셔야 됩니다. 7가지 죄를 회개하셔야만이 이제 그것이 바로 가장 큰 기초가 되는 겁니다. 7가지의 영을 여러분들이 회개하셔야만이 내면의 길로 주님이 여러분 내면의 길이 될 수 있는 길이 열린다는 겁니다. 그 7가지 죄가 뭡니까? 첫 번째는 열왕기상 21장 2절에 있는 것처럼 우상의 영입니다. 아합 속에 흐르고 있는 우상의 영이 열왕기상 21장 2절입니다. 자, 두 번째는 이세벨의 영입니다. 열왕기상 21장 7절에 있는 것처럼 이세벨의 영을 여러분 내면 속에 흐르고 있는 첫 번째 열왕기상 21장 2절 같은 아합 속에 흐르고 있었던 우상의 영, 또 이세벨의 영, 열왕기상 21장 7절에 있는 이세벨의 영을 회개하셔야 돼요. 세 번째는 벨리알의 영을 회개하셔야 됩니다. 열왕기상 21장 10절에 벨리알의 영을 회개하시고, 네 번째는 바로 열왕기상 21장 10절에 벨리알의 영을 회개하시고, 네 번째 열왕기상 21장 2절에 있는 아합이 가졌던 경제 탐욕의 영을 회개하셔야 됩니다. 자, 열왕기상 21장 2절에 경제 탐욕의 영을 회개하시고, 다섯 번째 거짓의 영을 회개하셔야 됩니다. 열왕기상 21장 13절에 있는 것처럼 그 포도원 경제를 빼앗기 위해서 나봇을 죽일 때 바로 벨리알이 거짓의 영, 이세벨의 지령을 받은 벨리알이 거짓의 영으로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거짓의 영을 여러분 내면 속에서 회개하셔야 되고, 여섯 번째는 열왕기상 21장 13절의 중상모략의 영입니다. 바로 나봇을 중상모략하여서 바로 죽이게 됩니다. 이 중상모략의 영을 회개하셔야 되고, 일곱 번째 열왕기상 21장 13절에 있는 것처럼 살인의 영을 회개하셔야 된다 이겁니다.
살인의 영을 회개하셔야 된다. 첫 번째, 열왕기상 21장 2절에 있는 것처럼 아합이 가지고 있는 우상의 영을 회개하시고, 두 번째 열왕기상 21장 7절에 있는 이세벨의 영을 회개하시고, 세 번째 열왕기상 21장 10절에 있는 벨리알의 영을 회개하시고, 네 번째 열왕기상 21장 2절에 있는 아합이 가졌던 갱년 탐욕의 영을 회개하시고, 다섯 번째 열왕기상 21장 13절에 있는 거짓의 영을 회개하시고, 여섯 번째 열왕기상 21장 13절에 있는 중상모략의 영을 회개하시고, 일곱 번째 열왕기상 21장 13절에 있는 바로 살인의 영을 회개하셔야 됩니다. 이것을 회개하실 때에 이제 주님의 보혈이 강물처럼 보혈의 강물이 흘러와서 이 일곱 가지의 이제 마귀의 영, 마귀적인 영, 마귀적인 영, 바로 일곱 개의 바로 이것이 마귀적인 영입니다. 자, 이 마귀적인 영을 주님의 보혈의 강물로서 깨끗하게 청소가 되어진 상태, 그 청소가 되어진 상태에서 바로 7차원 성령께서 여러분의 인격과 여러분의 인격과 여러분의 영과 여러분의 인격과 여러분의 마음과 여러분의 성품 속으로 7차원의 성령께서는 자유자유롭게 자유자재로 바로 free spirit, 자유로운 성령님, 시편 51편 바로 12절에 있는 바로 free spirit, the free spirit, The Holy Spirit is the free spirit, 자유의 영이십니다. 이 자유의 영께서 바로 여러분의 영과 여러분의 인격과 여러분의 마음과 여러분의 성품 속에 주의 영, 지혜의 영, 명철의 영,
모락의
모략의 영, 권능의 영, 지식의 영, 경외의 영, 이사야 11장 2절에 7차원의 영께서 여러분의 인격 속에 운행하시고 여러분의 영 속에 운행하시고 인격 속에 운행하시고 마음 속에 운행하시고 성품 속에 운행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바로 예수님이 여러분의 내면의 길이 되어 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가야 됩니다. 예수님이 내어주는 길을 따라가야 됩니다. 첫 번째가 뭡니까? 성령님이, 7차원의 성령님이 여러분의 영에 운행하여 주시어서 예수님이 여러분의 길이 되어 주시면, 내면의 길이 되어 주시면 여러분의 영 속에 66권의 말씀이 Life Bible, Life Bible, 생명 성경입니다. 생명 성경. 말씀이 영의 양식이 되는 겁니다. 생명이 되는 겁니다. 생명. 자, 이 말씀이 여러분의 지식이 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말씀이 여러분의 뭡니까? 가장 깊은 곳에 생명이 되어야 됩니다.
생명이 되어야 돼요. 생명이 되기 위해서는 바로 뭐죠? 생명이 되어져야만이 66권의 말씀이 바로 여러분의 영의 생명이 되어져야만 영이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영이 어떻게 성장해야 됩니까? 첫 번째, 주님의 자녀로 성장해야 됩니다. 두 번째, 주님의 친구로 성장해야 됩니다. 세 번째, 주님의 신부로 성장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영이 첫 번째 주님의 자녀로 성장하셔야 되고, 두 번째 주님의 친구로 성장하셔야 되고, 세 번째 주님의 신부로 여러분의 영이 성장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영이 뭐죠? 주님의 자녀로 성장하시려면 기초가 뭡니까? 바로 믿음이에요. 믿음. 믿음이 기초가 됩니다. 믿음이 기초가 되어. 믿음이 기초가 되어 주님의 자녀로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바로 요한복음 1장 14절이죠. 그러면서 이제 요한복음 1장 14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요한복음 1장 바로 12절이 12절 그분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능을 주셨다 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믿음입니다. 두 번째, 그분의 친구가 주님의 친구가 되시려면은 요한복음 14장, 요한복음 15장입니까? 요한복음 15장에 있는 것처럼 14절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1절, 12절로 14절입니다. 내 명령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는 이것이니라. 아무에게도 자기 친구들을 위해 자기 생명을 내놓는 것 이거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무엇이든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것을 너희가 행하면 너희가 나의 친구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주님의 친구가 되시려면 명령을 뭐 해야 됩니까? 순종, 순종이면 순종. 순종해야 돼, 순종. 14절 순종해야 됩니다. 주님의 자녀가 되려면 요한복음 1장 12절 믿음을 통하여서 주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고, 요한복음 15장 14절에 있는 것처럼 주님의 친구가 되려면 그분의 명령을 적극적으로 순종하게 될 때에 친구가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주님의 신부. 주님의 신부가 되시려면은 뭐가 돼야 됩니까? 요한복음 15장 바로 12절로 14절을 보게 될 때, 요한복음 15장 12절로 14절을 보게 될 때에 바로 주님의 신부가 되시려면은 사랑을 가져야만이 주님의 신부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주님의 신부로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12절, 12절, 12절.
사랑이 요한복음 15장 12절로 14절에 바로 사랑인 겁니다. 사랑을 가져야만이 주님의 신부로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면서 호세아스를 보게 되면은 호세아스를 보게 되면은 바로 호세아 몇 장입니까? 2장 호세아 2장 보게 되면 16절에 보게 되면 주가 말하노라 그날에는 내가 나를 이시라 부르며 다시는 바알이라 부르지 아니하리니 했습니다. 호세아 3장 바로 16절에 주가 말하노라 그날에는 내가 나를 이시라 부르며 다시는 바알이라 부르지 아니하리라. 호세아 2장 17절 이는 내가 그녀의 입에서 바알들의 이름을 제거할 터인즉 그것들이 다시는 그것들의 이름으로 기억되지 아니할 것이기 때문이니라 해놨습니다. 그러면서 20절로 21절에 19절 또 내가 영원토록 너를 나와 정혼하게 하리니 참으로 내가 의와 판단의 공의와 인자함과 긍휼로 너를 나와 정혼하게 하며 신실함으로 너를 나와 정혼하게 하리니 내가 주를 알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신부로 성장하시려면은 뭡니까? 여러분의 영이 주님의 신부로 성장하시려면은 가장 좋은 은사가 사랑의 은사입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영적인 특질이 사랑의 특질이죠. 사랑.